9. 물고기. 위? 아, 아니. 아래? 네, 시력은 양쪽 다 2.0이고요. 이쪽으로 오세요. 2.0 이상부터 추가금 지불하는 거 아시죠? 한쪽당 500입니다. 수술 전에 낸 건요? 위험수당도 포함된 거예요. 어디 싱싱한 눈 구하기가 쉬운 줄 아나. 자, 턱 올리시고. 뭐가 다가오는 게 보이는데요? 후유증입니다. 기증자의 기억이 잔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. 예? 무시하고 집이나 보라고. 눈 감지 마세요. 집 보는 게 그렇게 어려워? 설마 돈 깎으려고 수작 부리는 거야? 이건 잔상이 아니잖아요. 왜 제 어렸을 때 모습이... 전에 기증자랑 만난 적이 있나 보네. 여기 눈들은 멀리서 온 게 아니야. 서명하고 스스로 죽은 사람들의 눈이거든. 감수하라고. 각오한 일이잖아. 며칠 있으면 괜찮아져. 아, 뭐 이런 돌팔이가 다 있어. 뭐? 마음에 안 들면 눈알 돌려주던가. 나한테서 돈 받을 생각도 하지 마시오. 넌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어. 이 눈 설마 나 때문에? 옛날 일이잖아. 어차피 되돌릴 수 없어. 제발 내 눈에서 사라져.